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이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희생시켰단 말이죠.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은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은 사람이 되고, 죄인이었던 자가 영원히 저 어두운 지옥에 떨어져야 될 죄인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어요. 완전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이보다 더한 사랑은 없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 사람에게서 은혜를 받아도 내가 저 사람 언젠가는 은혜를 갚아야지 그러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같은 사랑과 은혜를 받고 늘 살면서 너무나도 은혜, 사랑에 무감각하고 이렇게 메마른 상태에서 감사하지 못하고 응답하지 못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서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진정한 거듭난 사람이라면 일평생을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그야말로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응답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방법은 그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겁니다. 복음의 통로, 복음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다. 온전히 그리스도께 집중된, 예수 그리스도가 목적이 된, 복음이 목적이 된 삶을 살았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도 살아가야 됩니다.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14절을 보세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다. 그래요. 무슨 빚을 졌어요? 하나님께로부터 그 큰 은혜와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받고 난 뒤에 하나님께 빚을 갚아야 되겠는데, 빚을 졌는데 그 빚을 어떻게 갚기를 원했어요? 바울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그 빚을 이방인들, 특별히 그리스도를 모르고 정말 영적인 비밀을 모르고 하나님 나라를 모른 채 방황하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으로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 주는 것으로서 바울은 그 빚을 갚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로마로 가고 싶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너무나 정말 기특하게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리고 9절에 보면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 되시거니와 내가 항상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한다. 끊임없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로마 교회는 바울이 전도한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언제나 바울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축복의 제목이 대상이 되었던 것을 봅니다. 10절 말씀 보세요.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원한다. 바울이 로마에 가고 싶은 거예요. 그들을 만나서 복음을 확실하게 더 전해주고 그들의 기도와 지원을 받으면서 서바나로 가기를 원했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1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는 것을 너희가 모르길 원치 아니하노니. 여러 번 로마에 가고자 시도를 했어요. 그러나 번번이 좌절됐죠.
계속해서 밝힙니다. 15절 보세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복음 때문에, 예수 때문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만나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빚진 자로 삽니다. 어떻게 그 빚을 갚을 겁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민족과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내신 그 사랑과 은혜를 갚기를 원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갚겠습니까? 단순히 교회에 나와서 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그 은혜의 빚이 다 갚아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정말 절대적으로 크다고 느끼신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복음의 증인으로 사십시오. 바울처럼 보내심을 받은 자로 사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사랑을 갚는 중요한 길입니다. 16절, 17절 말씀은 참 유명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르틴 루터가 이 말씀에 붙잡혀서 종교개혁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 안에 견고히 서셔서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가 아니면 구원이 없으니까 구원의 좋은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알고 믿는 자가 되었으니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도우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